창세기 삼십 장 십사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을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밀 거둘 때에 르우벤이 나가서 들에서 합환채를 얻어 그의 어머니 레아에게 드렸더니 라헬이 레아에게 이르되 언니의 아들의 합환채를 청구하노라. 레아가 그에게 이르되 내가 내 남편을 빼앗은 것이 작은 일이냐? 그런데 내가 내 아들의 합환채도 빼앗고자 하느냐? 라헬이 이르되 그러면 언니의 아들의 합환채 대신에 오늘 밤에 내 남편이 언니와 동침하리라 하니라. 저물 때에 야곱이 들에서 돌아오매 레아가 나와서 그를 영접하며 이르되 내게로 들어오라. 내가 내 아들의 합환채로 당신을 샀노라. 그 밤에 야곱이 그와 동침하였더라. 하나님이 레아의 소원을 들으셨으므로 그가 임신하여 다섯째 아들을 야곱에게 낳은지라. 아멘.
함께 봉독한 말씀 가지고 진정한 축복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같이 해볼까요? 진정한 축복. 아멘. 어, 개인적인 얘기를 좀 하려고 그러는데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감사하게도 하나님께서 저에게 딸 하나 주시고 또 그 뒤에 쌍둥이 아들을 주셨는데요. 네, 자연 쌍둥이입니다. <laughs> 예, 어리, 애도 어릴 때 사진인데요. 네. 제 딸 아이가 이제 유치원에 다닐 그때쯤 일이고, 이 녀석들이 한 서너 살 때쯤 일인데요. 딸 녀석이 어, 가끔 집에서 울상일 때가 있습니다. 집에서 울상일 때가 별로 없잖아요. 뭐 애 엄마가 뭐 애 때리는 것도 아니고 잘 돌봐주는데 울 일이 별로 없어요. 내가 막 울고 막 울상일 때가 있어서 뭔가 하리 보면은 동생 때문에 그렇죠. 유치원에서 뭐 이렇게 이쁘게 만들어 온 거라든지 딸 녀석 장난감 인형 같은 거를 애들이 가져가요. 안 돌려주죠. <laughs> 부셔뜨리기도 하고 망가뜨리니까 이 녀석은 뭐 속상한 거예요. 어떻게 할 수도 없고. 그래서 그냥 울상이고 울 때가 많이 있는데, 아까 보여준 사진 한번 다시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네. 사진도 보게 되면 다시 보여주시면 <laughs> 얼굴 막 붙었잖아요. 지 누나 거예요. 지 누나 스티커 막 얼굴에 붙이고 있고, 우리는 막 귀여워서 이쁘다 그러지만 정작 누나는 <laughs> 속상하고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러니까 뭐 울고만 있는 것인데, 제가 이제 사태를 파악하고 나서 애들한테 이렇게 물어봅니다. 이거 좋아? 이렇게 물어보면 애들이 응, 그렇죠. 그러면 근데 이거 누구 거야? 제가 물어보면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내 거! 이렇게 말합니다.
누나 거가 아니라 내 거인 거예요. 그러니까 가져가는 게 한치에 어떤 <laughs> 일말의 양심도 느끼지도 않고 자기 거기 때문에 당연한 거죠. 근데 그 말을 듣는 뭐 저희는 당황스럽기도 하고, 언니는 어이없, 누나는 어이없어 하기도 하고, 동생은 지 거라 그러니까 빼앗기지 않으려고 합니다. 제가 나중에라도 이 녀석들이 이제 꼼짝없이 하려고 이거 너, 너희들 누나 거 이렇게 했다고 하려고 결정적인 사진 하나 갖고 왔습니다. <laughs> 한번 봐보세요. 누나 거 목걸이인데 지 거인 양 탁 하고 있고 안 주려고 이렇게 딱 폼 잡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그래서 아이들한테 이거 누나 거다. 누나 거 이렇게 쓰려면 가져가지 말고 빌려달라고 해야 돼. 그러면 뭐 그 말에 응 그렇지만 <laughs> 이해하겠습니까? 그런 일이 한두 번이 아니죠. 여러분, 아이들 세상도 이렇게 치열합니다. 가져가고 뭐 어떻게 할 수도 없기도 하고 뺏기기도 하고 뭐 그래요. 근데 여러분, 여러분이 산 세상은 어떻습니까? 뭐 아이들 세상 더하겠죠. 그 이상이겠죠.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세상을 살아가지만 세상 한가운데는 수없이 치열하게 여러 가지 일들이 일어납니다. 쉽지 않겠죠. 그래서 뭐가 필요하냐? 우리는 하나님의 축복이 필요합니다. 진정한 하나님의 축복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그 축복이 무엇인지를 함께 오늘 나누고자 원하는데요. 첫 번째는 치열한 세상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함께합니다. 치열한 세상. 창세기 이십구 장부터 삼십일 절부터 우리 삼십 장 이십사 절까지는요, 야곱의 네 명의 아내들, 또 그 안에 태어났던 열한 명의 아들들, 그리고 한 명의 딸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아들 베냐민 나중에 좀 나와니까 좀 떨어져 있는 것 같은데요. 한 명과 결혼하기도 어려운데 네 명의 부인을 두고 자녀도 아들도 축구팀을 이루었으니 다복하다라고 말할 수도 있겠죠. 근데 야곱의 가정을 잘 살펴보게 되면 다복하다기보다는 전쟁터 같습니다. 행복하다라고 말하기보다는 그 안에 치열하게 싸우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죠. 그 전쟁의 핵심은 친자매가 아닌 언니 레아와 동생 라헬입니다. 먼저 레아를 보면요, 그는, 그녀는 네 명의 아내 중에서 가장 많은 아들을 낳았습니다. 축복이라고 할 수 있겠지요. 많은 아들을 낳았지만 그녀는 행복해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의 아들들의 이름을 보면, 보면 그 마음을 알 수 있는데 삼십이 절에 첫째를 낳고 루벤을 낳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함께합니다. 야훼께서 나의 괴로움을 돌보셨으니 이제는 내 남편이 나를 사랑하리로다. 아멘. 이렇게 말을 했어요. 루벤을 낳고 나서 하나님이 내 괴로움을 돌보셨다. 이제는 내 남편이 나를 사랑할 거야 라고 말을 했지만 그렇지 않았습니다. 둘째를 낳았어요. 둘째를 낳고 나서 시므온을 향하여서 그 이름을 이렇게 지었습니다. 함께합니다. 야훼께서 내가 사랑받지 못함을 들으셨으므로 내게 이 아들도 주셨도다. 본인 사랑받지 못한 몸을 잘 알고 있는 거예요. 마음이 씁쓸하죠. 아들 둘 낳았지만 사랑받지 못한 그 마음을 알고 있기 때문에 너무 마음이 괴롭습니다. 그녀가 셋째를 낳았습니다. 셋째로 에르를 낳고 이렇게 고백을 하죠. 함께합니다. 내가 그에게 세 아들을 낳았으니 내 남편이 지금부터 나와 연합하리로다. 아멘. 하지만 그 남편은 그녀와 연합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넷째 유다를 낳은 뒤에는 설상가상으로 출산이 멈췄습니다. 아들 넷을 낳으면서 그렇게 사랑해달라고 고백하고 말을 하지만, 부르짖지만 그녀의 남편 여전히 그녀를 사랑하지가, 사랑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반대 동생 라헬은 어떠할까요? 사랑을 받았지만 안타깝게도 자녀가 없었습니다. 언니의, 언니 그 레아의 출산은 아마 이 라헬의 마음을 충동시켰을 것입니다. 좌절하게 하고 더 고통스럽게 했을 것 같아요. 삼십 장 일 절을 보면 그의 언니를 시기하여 라는 말이 나오는데요. 이 시기하여 라는 말은 뭐냐면 얼굴이 붉어졌다는 말입니다. 얼굴이 빨개질 정도로, 얼굴이 빨개질 정도로 언니를 시기한 거예요. 너무 시기했죠. 근데 아무리 시기해도 아무리 얼굴을 붉어져도 원하는 대로 임신이 되지는 않았습니다. 레아는 자식을 낳았지만 남편이 사랑해주지 않아서 너무 실망했고요. 라헬은 아무리 애를 써도 아이를 낳을 수 없으니 너무나 괴로운 상태입니다. 이건 가정이 아니라 전쟁터죠. 어느 누구 하나 승자 없는 치열한 전쟁터와 같습니다. 남자인 저는 이렇게 못 살 것 같습니다. 근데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치열하게요. 세상에서 삶이 너무나 치열해서 때때로는 그만두고 싶을 때도 있습니다. 아, 힘들다라고 그냥 고백하고 앉아만 있고 싶을 때도 있지요. 그런데 여러분, 죄송한 얘기지만 그 치열한 세상은 새해가 왔다 그래서 사라지지는 않습니다. 여전히 많고 적음의 차이는 있겠지만 우리는 그 가운데 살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 치열한 전쟁터 같은 이 환경 가운데 레아와 라헬은 어떻게 살았을까요? 두 번째, 인간의 노력입니다. 함께합니다. 인간의 노력.
라헬이 어떻게 하면 아들을 낳을까 고민하다가 쓴 방법은 무엇이냐면 자기의 종 빌하를 야곱에게 들어가게 했습니다. 그래서 낳은 아들이 단과 납달리였습니다. 얼마나 그제 마음이 시원했는지요. 단을 향하여서 그 이름을 이렇게 지었던 것이죠. 하나님이 내 억울함을 푸시려고 내 호소를 들으사 내게 아들을 주셨다라고 그 이름을 지었습니다. 납달리는 뭐라고 뜻을 지었냐면요, 언니와 크게 경쟁하여 이겼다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라헬이 진짜 이겼습니까? 그의 마음이 시원케 됐습니까? 물론 꽁 대신 닭이라고 아예 없는 것보다 낫겠지요. 그래도 자기를 통하여서 아들을 낳고 싶은 것이 그 라헬의 마음 아니었을까요? 자답게도 아들 아들 하면서 어떻게 하면 아들을 낳을까 싶을 때에 한 사건이 벌어집니다. 레아의 큰아들 르우벤이 들판에 있다가 뭘 하나 들고 왔어요. 근데 그게 뭐냐? 합환채였습니다. 아들 르우벤이 엄마를 주려고 가져왔어요. 엄마를 주려고 나와, 갖고 왔으니 당연히 그것은 누구 것이냐면 언니 레아의 것입니다. 근데 라헬이 그거 보고 눈이 번쩍였던 거예요. 저거 갖고 싶다. 언니한테 말합니다. 나 주세요. 여러분 같으면 주겠습니까? 안 주지요. 싫다고 그러죠. 이건 내 건데, 내 아들이 준 건데 내가 왜 주니? 싫다라고 말을 하지요. 그러니까 그 라헬이 말하기를 그 합환채 나를 주면 오늘은 내 남편은 줄게, 이렇게 하는 것이죠. 여러분, 합환채가 뭔데 그럴까요? 뭔데 그럴까요, 여러분? 라헬이 내 남편이라고 말하거든요. 내 남편을 오늘 밤 양보한다고 말을 하잖아요. 합환채가 뭔데 그렇게 시기하고 그렇게 했던 라헬이 그 남편에게, 남편에게 양보하면서까지 줄까? 합환채는 뭐냐면 두다임이라고 그러는데요. 십사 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밀을 추수하던 때에 삼, 사월쯤 됐을 때 노르스한 토마토 같은 열매를 맺은 것이 바로 합환채입니다. 이 합환채를 직역하면 사랑 과일이라고 부르는데요. 이 합환채가 아가서에도 나옵니다. 아가서 칠 장 십삼 절에 이렇게 나와 있는데 함께하기 원합니다. 합환채가 향기를 뿜어내고 우리의 문 앞에는 여러 가지 귀한 열매가 새 것, 묵은 것으로 마련되었구나. 내가 내 사랑하는 자 너를 위하여 쌓아둔 것이로다. 아멘. 합환채는 고대에서는 마취제로도 쓰였었어요. 그러니까 환각작용이 있는 것이죠. 또 남자들에게 좋다고도 말을 하기도 하고 여성들에게는 불임을 치료하는 치료제로 사용이 되었습니다. 합환채가 지중해 토산물이지만 가나안 지역에서는 많이 나오지 않은 그런 것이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흔하지 않으니까 귀한 것이지요.
우리가 아는 비너스, 아프로디테가 이 합환채의 여인으로 불렸고요. 합환채의 뿌리는 우리나라의 인삼같이 생겨가지고요, 사람과 비슷하다 생각을 해서 마술적인 힘을 지녔을 것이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 종교 예식에 사용이 되었지요. 이런 효능이 있으니 라헬이 눈이 번쩍인 것은 당연한 것 같아요. 우리로 말하자면 자기를 치료할 수 있는 약을 구한 것인 것이죠. 라헬은 엄청난 희망을 기대했습니다. 이것 먹고 이것 먹고 내가 좋아지면 난 임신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평소에 남편이 언니에게 가는 것을 싫어했지만 그것을 양보하면서까지, 또 그 언니가 넷째를 낳은 뒤에 출산이 멈췄기 때문에 괜찮다라는 마음을 먹었는지 그 합환채를 받고 남편을 양보한 것이죠. 누가 봐도 이것은 황금줄이다, 확실하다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이것만 잡고 있으면 해결할 수 있을 것이다, 내 소원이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한 것이죠. 그걸 보자마자 눈이 뒤집어질 정도로 그것을 꼭 붙잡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되었습니까? 확실한 끈이라고 생각해서 합환채를 가져온 라헬. 라헬은 임신을 기대했지만 누가 임신했냐면 레아가 임신했습니다. 동생 라헬이 아니라 레아가 임신을 한 것이죠. 분명히 출산이 멈췄다고 그랬는데요. 합환채도 없는데요. 어떻게 레아가 임신을 했을까? 합환채가 아무 소용이 없냐? 뭐 그런 건 아니겠지요. 근데 분명히 알아야 할 건 뭐냐? 하나님의 역사하심으로 이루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 함께 나누고 싶은 것은요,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함께합니다. 하나님의 역사. 성경 창세기 삼십 장 십칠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함께합니다. 하나님이 레아의 소원을 들으셨으므로 그가 임신하여 다섯째 아들을 야곱에게 낳은지라. 아멘. 라헬은 합환채를 취한 후에 잔뜩 기대했지만 그 결과는 출산이 멈추었다고 했던 그 레아가 임신을 했어요. 이를 안 라헬은 더 절망했을 것입니다. 그 라헬의 마음을 생각해 보십시오. 아, 어떻게 해야 되지? 나는 합환채를 썼음에도 불구하고 더 이상 아무것도 할 수 없나 보다. 이젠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될 것인가? 나는 더 이상 아무런 해결책이 없이 그냥 이렇게 살아야 될 것인가라는 그런 절망적인 마음이 들었을 것입니다. 라헬에게 있어서 합환채는 절대적인 치료제라고 느껴졌지만, 이것만 있으면 될 것이라고 보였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았던 것이죠.
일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그 해결책이 사람에게 있는 것도 아니고 만병통치약에 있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에게만 있습니다. 아멘. 우리가 치열한 세상 가운데 살아가면서 때때로는 인간의 지혜를 가지고 살아갑니다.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보는 것이 아니라 인간의 생각으로, 인간의 마음으로 어떤 게 나을 것인지를 고민하고 그것을 찾아서 나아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것이 필요 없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이런저런 생각을 하면 문제를 해결할 수도 있겠죠. 그렇지만 그 모든 것 가운데에 역사를 이루신 것은 하나님이시라는 것이죠. 여러분, 아무리 애를 쓰고 아무리 용을 써도 임신이 되지 않았던 그 라헬이 이제 임신을 했습니다. 기적이 일어났어요. 어떻게 라헬이 임신한 줄 아십니까? 이십이 절에 이렇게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믿음 가지고 함께 읽기 원합니다. 하나님이 라헬을 생각하신지라 하나님이 그의 소원을 들으시고 그의 태를 여셨으므로. 아멘. 하나님께서 라헬을 생각하셨어요. 하나님이 라헬을 생각하셨어요. 하나님이 라헬을 생각하시고 나서 하나님 그의 손을 들으시고 그의 태를 여셨기 때문에 그녀가 임신이 된 것이죠. 여러분, 라헬이 그 진리를 깨닫기까지 얼마나 많은 시간이 걸렸을까요? 성경 그 시간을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만 아마 꽤 시간이 걸렸을 것 같아요. 그 절망의 자리에 내가 무엇을 해도 안 된다는 그 시간에, 내가 아무리 용을 써도 안 된다는 그 마음에, 이제는 더 이상 할 것이 없어서 포기해야 될 것인가 하는 그 순간에 하나님을 믿고 나아가기 시작하고, 하나님께서 그녀의 소원을 들어주시고 그녀를 생각하셨기 때문에 그녀는 그렇게 바랬던 그 소원이 이루어진 것이죠. 인간적인 수많은 노력 위에, 노력 뒤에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깨달은 라헬은 이십삼 절, 이십사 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함께합니다. 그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르되 하나님이 내 부끄러움을 씻으셨다 하고 그 이름을 요셉이라 하니 야훼는 다시 다른 아들을 내게 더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라. 아멘. 제발 한 명이라도 낳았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했던 그 라헬의 소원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요셉을 낳은 다음에 말을 하지요. 하나님께서 내 부끄러움을 씻으셨습니다. 하나님이 내 소원을 들어주셨습니다. 그리고 고백하기를 이제는 또 다른 아들을 내게 더해 주시기를 원합니다라고 그녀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절대 절망에서 희망을 주시고 그것을 이루신 하나님을 의지하여서 또 다른 소망을 품는 것이지요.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 아니면 설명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에 대한 기대가 있으면 우리는 기도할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으면 우리는 그 마음이 설렐 것입니다. 지금은 비록 이루어지지 않을지라도 하나님이 우리 기도 제목 위에 역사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기대하십시오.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소망 되십니다. 여러분이 기도 제목이 하나 이루어졌다 그래가지고 이제 됐습니다라고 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 이것 이루어 주셨으니 이제 또 다른 소망을 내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 소망 붙들고 기도하게 도와주셔서 이루어 주시라는 그 믿음의 역사가 우리 모두의 것 되시기를 주님 축원드리겠습니다. 제가 아는 지인의 이야기인데요. 사십 대 중반의 이분이 지방에서 부인과 함께 또 세 아이를 데리고 함께 가정을 이루고 살아왔습니다. 작년에 제가 보기엔 멀쩡한 회사인데 그 회사를 이제 사직을 했어요. 그리고 이제 또 다른, 또 다른 회사로 이제 이직하려고 준비를 했었습니다. 우리 생각에 뭐 수고했으니 잠시 쉬면서 다른 직장 구해봐라 그럴 수도 있겠지만, 그럴 수 없는 이유가 뭐냐면 애들이 어리잖아요. 셋이나 있잖아요. 당장 직장을 구해야 되는데 특별한 기술이 없었습니다. 별다른 기술을 가지고 있지 않았기 때문에 어떤 업체 직장에 쉽게 들어갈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러다가 군청에서 별정직을 뽑는다는 그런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이게 공무원은 아닌데요, 공무원 비슷한 거예요. 저도 잘은 모르겠지만 그렇다더라고요. 정년이 보장되어 있고 월급도 이렇게 나쁘지 않은 그런 것인데, 지원을 하려고 공고문을 봤더니요, 몇 명 뽑나 봤더니 몇 명이 아니라 한 명 뽑는다는 거예요. 어떻게 하지? 한 명 뽑는다는데 그래도 뭐 한번 지원해보자 라고 해서 지원을 했어요. 그리고 낙담한 대신에 이분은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아빠가 한 달 새벽 예배를 작정을 하고 새벽같이 매일 가서 기도를 하고 돌아오는 것이죠. 이 모습을 봤던 아내, 아내는 솔직히 별로 기대하지 않았다라고 하더라고요. 왜냐하면 그런 별정직은 백 퍼센트 윗선이 정해놨기 때문에, 이미 정해놓고 뽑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별로 기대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아유, 기도하러 가는 거 참 좋네, 고맙네, 열심히 기도하네, 하나님 주시면 너무나 감사하지, 그런 마음으로 그냥 남편을 바라본 것이죠. 남편이 열심히 기도를 했는데요, 그럼 뭐라고 기도했을 것 같아요? 뽑아달라고 기도했을까요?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저 외에 아무도 지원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여러분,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 말이 안 되잖아요. 보통 이런 거는 정해놓고 뽑는다는데 이게 말이 안 되는 기도잖아요. 이 사실을 잘 안 된다는 걸 부인이 알기 때문에 그냥 내심 기도를 안 했던 것이죠. 한 달 동안 기도를 하고 지원서 제출하고 마감날을 기다렸습니다. 그러던 중에 마감일 바로 직전 주일날, 바로 직전 주일날 예배를 마치고 집에 가려고 그러는데 같은 교회를 다니는 집사님이 이분들의 차를 타게 되었습니다. 마침 그분이 차가 없어서 자기들의 차를 타게 됐는데 이분이 그 군청에서 나름대로 위치에 있는 분이었던 거예요. 나름 고위직에 있는 분이라 이분이 말만 잘하면 혹시나 될 수도 있는 그런 위치의 사람이었습니다. 이 아내분이 그래도 이제 되면 좋으니까 하나님이 이렇게라도 이분을 우리 차에 타게 해주셨나 보다. 내가 신세를 진 게 아니라 그분 신세를 지게 되는 거잖아요. 아, 이렇게 말을 하면 좀 도움되지 않을까? 그렇게 해서라도 되면은 아, 감사하지 싶어가지고 말하려고 딱 마음을 먹었는데요. 그 순간 이런 마음을 하나님 주셨던, 주셨다 합니다. 뭐냐면 네가 말을 하면 내가 하는 것이 아니게 된다. 네가 말을 하면 내가 하는 것이 아니게 된다 라는 마음을 주신 거예요. 그래서 그 아내분이 꼭 참고 그분 내릴 때까지 그 관련된 거 한마디도 하지 않고 그냥 헤어진 것이죠. 인간적인 마음으로는 아, 그게 황금줄이었나 그럴 수도 있겠지만 혹시나 내가 잘못 들었으면 어떡할까 그런 마음이 들 수도 있겠지만 하나님 말씀처럼 사람이 말을 하면 부탁을 하게 되면 이루어진다 한들 그것이 하나님이 하신 것이 아니라 사람이 하게 되는 거기 때문에 막으셨던 것은 아닌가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지원 마감이 되었습니다. 어떻게 되었을까요? 남성에 아무도 지원하지 않았습니다. 할렐루야죠. 근데 또 하나가 있습니다. 보통 군청에서 지원자가 한 명밖에 없으면 추가 지원자를 뽑는다 하더라고요. 이 차로 이제 추가 지원자를 또 뽑는 공고문이 나왔습니다. 더 열심히 기도했겠죠. 하나님, 아무도 지원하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무도 지원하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차 공고문이 나간 다음에 그 마감날까지 이분 외에 아무도 지원하지 않아가지고 그분이 이제 합격을 하고 다니게 되었습니다. 할렐루야죠. 하나님 영광 돌립니다. 어느 인간의 도움도 아니고 어느 라인을 타고 오는 것도 아니고 입김도 아니고 하나님이 하셨기 때문에 사람에게 감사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만 감사할 수 있었습니다. 사람은 그 지혜를 가지고 여러 가지 것을 할 수 있지요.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을 이루시는 분은 누구시냐? 하나님이라는 것이죠. 진정한 축복은 하나님이 주시는 것입니다. 사람이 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 진정한 축복입니다. 오늘 집에 가가지고 영양제 및 홍삼 다 버리라 그런 말은 아닙니다. 필요하겠죠. 그러나 그거 내가 먹고 강건해진다 할지라도 나에게 강건케 하신 분 하나님이시고, 내 지혜를 통하여서 역사하신 것도 하나님이시고, 그 믿음 가지고 살아갈 때 하나님 우리 삶 가운데 놀랍게 역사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 그 치열한 삶 가운데 다른 것이 아닌, 다른 누군가의 도움이 아닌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하나님의 역사하심으로 그 소원을 이루시고 또 소망을 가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리겠습니다. 잠언 십육 장 구 절 말씀을 함께 고백하고 마치겠습니다. 함께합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야훼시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축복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저희는 이 세상 한가운데서 치열하게 열심히 살아갑니다. 그러나 주님, 바라고 원하기는 이 세상 속에서 내 생각과 방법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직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인간적인 생각으로 볼 때 아무리 좋은 것이라 할지라도 오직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신 분은 하나님이심을 고백하오니 하나님, 그 진정한 축복을 받고 능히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축복하시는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